사사기 13장 24절 25절 말씀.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과 능력을 부여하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13장 24절 25절 말씀에 보면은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이렇게 부어졌을 때에, 우리로 치면은 성령이죠. 성령을 부었을 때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을 부어졌을 때에 이 삼손에게 힘이 생긴 거예요. 할렐루야. 삼손 스스로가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삼손을 쓰기로 작정을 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아이가 태어나서 하나님이 거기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이렇게 삼손의 힘과 아주 천하장사보다 더 강한 이런 힘을 부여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을 갖고 믿음의 행진을 하게 되어지면은 오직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 한 우물을 파고 믿고 나아가면은 하나님의 힘이 영적 힘으로, 건강의 힘으로, 마귀를 이기는 힘으로, 물권 얻는 힘으로 그 하나님의 영의 힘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어디에서나 작용을 하고 어디에서나 그 힘을 믿음대로 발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힘의 도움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싸우는 것이 아주 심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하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자유롭게 됐습니다. 내가 건강해졌습니다. 내가 마귀를 이겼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하나님의 힘이 떠나면은 여러분들은 도루묵 되는 거예요. 도루묵. 다시 아주 말짱 도루묵 돼서 다시 산에 중래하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힘이, 창조주의 힘이 내게 드려졌다는 것은 큰 은혜예요. 은혜. 할렐루야. 임금이 뭔가 이렇게 상을 하사하더라도 아주 큰 힘인데, 힘이고 황공할 일인데, 감사할 일인데, 전능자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되어졌다는 것은, 이것은 놀라운 축복이에요. 놀라운 축복. 할렐루야. 예. 전 세계에 얼마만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힘이 부어져서 저렇게 임수영 권사님처럼 되고, 전옥화 권사님처럼 되고, 고혜영 권사님처럼 되고, 박명처럼 저렇게 되고, 김경수 집사님, 고혜진 권사님, 서혜인 집사님처럼 어떻게 저렇게 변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엄청 변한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습니까? 예, 예. 아멘 하신 분들은 정직하신 거예요. 아멘 안 하신 분들은 혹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멘 할까 안 할까 잘 판단을 해서 <laughs> 하던가 안 하던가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영이는 얼굴이 안 보여서 아마 하영이는 무조건 아멘 합니다. 내가 영적 아빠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옛사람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은 절대 안 돼요. 지금보다 더 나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결정했단 말이에요. 사사기에, 예? 나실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 삼손에게 힘을 부여해서, 예, 이렇게 헤롯의 이 궁전을, 예, 기둥을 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TV에 보면은 기둥이 엄청 두껍잖아요. 그죠? 예, 굉장히 로마 신전, 그게 기둥 하나가 얼마나 커요. 그 바위가 돌기둥이 아주 하늘을 찌르듯이 서 있는데 그걸 혼자 허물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으로서는 그걸 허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힘을 부여하셨기 때문에 삼손이 힘을 발휘한 것입니다. 우리들도 여러분 예수님을 올바르게 잘 믿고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실 것입니다. 예, 저기 한복판에 있는 고영 권사님도 영들을 통해서 얼마나 공격이 심한지, 예, 아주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얼굴 모습이 내가 가끔씩 보았거든요. 예, 그 죽으면은 지옥 가는 거죠. 근데 저렇게 씩씩하게 회복돼서, 예, 회복돼서 이렇게 예배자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자격을 얻어서 이렇게 봉사하고 나가니 얼마나 좋아요.
고영 권사님이 영적으로는 언니 같아. 고혜진 권사님보다. 예, 세상에서는 고혜진 권사님이 예, 언니인데 영적으로는 이 양 같아요. 양. 하나가 벼랑에 떨어지면은 뒤에 것도 떨어져. 그러니까 같이 죽고 같이 살아. <laughs> 할렐루야. 아주 쌍둥이에요. 쌍둥이. 예, 쌍둥이처럼 생각도 똑같고 순종도 똑같고 복음을 갖다가 따라가는 것도 똑같아요. 할렐루야. 이제 더 좋은 일이 있어요. 믿습니까? 예, 여러분들에게 아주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급을 쌓을 수 있는 복된 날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김경수 집사님, 예, 차 안에서, 예, 차 안에서, 예, 집에서는 못하고 차 안에서. <laughs> 박미영 집사님, 예, 이렇게 내 얼굴 볼 때만 웃지 말고 평상시도 웃어야 돼요. 예, 평상시에도. 예, 박미영 간사님 돼야 되는데 임명할 겁니다. 할렐루야. 서혜원 집사님, 예, 할렐루야. 어이구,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화면빨인지 몰라도, 예, 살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전옥하 권사님 고와진 것 같아. 10살은 젊어지셨어. 고영 권사님은 씩씩해졌어. 예, 맨날 약한 분이 아주 마음이 너무 약해서 그냥 세상을 이기기가 힘들었었는데 아주 강한 군사가 되어 강하게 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고영 권사님에게 정말로 복된 날들을 반드시 허락해 주십니다. 예, 쌍둥이 언니 고혜진 권사님, 할렐루야. <laughs> 예, 환난을 겪으니까 단단해진 느낌이 들어요. 예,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땅이 굳어져 가지고 코로나가 지나간 다음에 신앙이 더 돈독해진 것 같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싹이 나고 자라나서 열매를 허락해 줄 줄 믿습니다. 임수영 권사님은 이제 오래 사는 것만 남았어요. 오래 살 동안에 돈만 갖고 계셔야 돼요. 돈. 할렐루야. 돈을 어디로 잃어버리지 말고 돈을 잘 간수를 하셔서, 예, 이렇게 좀 불려서, 예, 불려서 그냥 넣었다 뺐다 하는 주식하면 안 되고, 예, 그냥 맡기면 돼. 신탁에다가. 예, 원금 보장되는 곳에. 그렇게 해서 아주 하나님의 아주 100살까지 살아갈 거니까. 원래는 몇 년 전에 생명 끝난 인생이요. 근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복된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 3장 11절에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하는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베드로의 권능이 아니라 신약시대에도 복음에도요, 하나님의 권능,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역사와 권능을 통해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권능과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오늘 그 모습을 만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아주 중내 산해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위경에서 건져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들의 시간 속에서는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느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표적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 지금 말씀을 나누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스스로 방명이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그 자리에 있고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얼굴을 보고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나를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순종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 안 하면 누가 사랑하겠습니까? 나는 은혜를 많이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만나지 않았으면은 나는 벌써 죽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만 하옵소서. 가진 건 없더라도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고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은요, 거기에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영으로 장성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을 덮고 여러분과 동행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